비타민 B7 비오틴의 역할과 기능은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 대사를 돕는 효소의 보조인자로 작용합니다. 에너지 생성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피부와 모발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고 손톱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신경 조직의 기능과 건강을 지원하며 유전자 발현 과정에 관여하여 신체 조직의 정상적인 성장과 유지에 기여합니다. 결핍 시 증상으로 탈모 및 모발이 가늘어질 수 있고 피부염, 특히 얼굴 주변에 붉은 발진이 생길 수 있으며 손톱이 약화되고 우울감, 피로감, 무기력 등이 생길 수 있으며 근육통 및 신경 이상, 저림, 통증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비오틴은 수용성이므로 과량 섭취 시 대부분 체외로 배출되지만 고용량 보충제를 장기간 복용할 경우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름다운 세상 TV였습니다.